화성시 장안면 사곡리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대지면적 팔백팔십삼 평, 건물 면적 백사십구 평 단독 공장 매매입니다. 조암 아이씨 팔 킬로미터 봉화교차로 백오십 미터 내에 위치해 있고 왕복 이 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어 트레일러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대지면적 팔백팔십삼 평으로 공장 앞마당의 작업 및 주차 공간이 충분합니다. 공장 뒷마당 공간입니다. 컨테이너 설치 및 가설 공간 설치하기에도 좋은 사이즈입니다. 공장 옆마당도 여유 공간이 있어 직원 휴게 공간 등 활용이 가능합니다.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팔 일 사용 승인받은 제이종근생 제조업소로 일반 철골구조 건물 면적 백사십구 평 단독 공장입니다. 층고 십 점 이 미터로 여러 용도로 활용하시기에 좋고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어 바로 이용 가능합니다. 공장 외부에 남녀 공용 화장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화장실 내부 모습입니다. 남녀 따로 사용하시도록 화장실이 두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화성시 장안면 사곡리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한 대지면적 팔백팔십삼 평, 건물 면적 백사십구 평 단독 공장 매매입니다. 조암 아이씨 팔 킬로미터 봉화교차로 백오십 미터 내에 위치해 있고 왕복 이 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어 트레일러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희망매매가 이십구억 원으로 대지 기준 평당 삼백이십팔만 원입니다.